사랑 이야기.
따뜻한 이야기.
모이라 TV. 안녕하세요. 낸시랭의 모이라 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사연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는 레터스 투 모이라 시간입니다. 언니 오늘은 무슨 사연이야?
어, 오늘은 서른네 살의 남자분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 이 남자분이 이제 다니던 회사 협력회사에서 우연히 이제 한 여성분을 알게 된 거야.
음.
근데 나이도 동갑이고 대화도 되게 잘 통하고 취미도 비슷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데이트 신청을 했대.
음. 음. 음.
그래서 데이트를 하다가 또 너무 좋아서 사귀자고 고백도 했대.
오, 잘
오.
그랬더니 어, 여자분이 잠깐 시간을 달라고 또 얘기를 하신 거야.
진행됐네. 아, 사귀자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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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좀 할 시간을 달라.
하는데 시간을 달래? 음.
그리고는 다음날 만났더니 이제 이 여자분이 이제 솔직하게 고백을 하는데 이제 한번 이혼한 경험이 있으신 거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남자분은 이 결혼의 경험이 없는데 나는 이미 한번 갔다 왔는데 괜찮겠냐라고 이제 자기의 이제 얘기를 하신 거지.
음. 음.
근데 남자분은 상관없다.
음.
음.
왜냐하면 당신이 너무 괜찮은 사람인데 그동안 아무도 당신을 그냥 냅뒀을 거라고 생각도 안 했고, 어, 그래도 상관없으니, 음,
이게 대부분 남성분들은 여성분들이 갔다 왔어도 나
음.
음,
이 여자가 너무 좋으면 그런 게 전혀 신경 안 쓴대.
별로 신경 안 쓰는 것 같아. 음.
신기하지?
음.
음. 근데 반대로 여자는 신경 쓰는 거 알아?
아, 그런가?
오히려?
오- 오히려?
오히려 여자는 그냥 싱글인데 남자가 갔다 왔어.
음, 음,
돌싱이야.
음.
그러면 남자보다 여자는 그걸 좀 신경 쓰더라고.
아, 그래?
음.
음.
음. 요즘 뭐 한 번쯤 갔다 오는 거 다 그냥 좀 괜찮지 않나?
그러니까 그게 좀 남성이 여성을 좋아하면 아무것도 신경 안 쓴다라는 건데 여성은 그래도 좋아해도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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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돌싱이다 만약에 자녀가 있다라든지
이런저런, 그러니까
음,
어 뭐 막 이런 것 어,
어떤 상황들에 대해서 걱정을 하게 되긴 하겠죠.
음, 음, 음,
어
음.
음,
그리고 좀 스트레스 받아 하고 그런데
음.
음, 음.
남성은 그게 없다고 그러더라고.
음, 음.
음,
그래서 아무튼 뭐 과거도 상관없다라고 하니까 너무 어, 너무 좋아서 이제 사귀신 거지 또.
음, 진짜 사랑하나 보다. 음,
근데 이제 진지하게 관계가 깊어지면서 다시 결혼을 생각하다 보니 이제 양쪽 집안의 반대, 특히 이제 남자분 입장에서는 이제 부모님이 괜찮을까가 걱정이 되기 아.
음, 남자 쪽.
시작을 한 거야.
그럼 오픈해야지 빨리.
해야지.
음, 그래서 먼저 찾아가서 부모님한테 얘기를 했대.
어,
내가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고 결혼하고 싶은데 이 사람이 한번 이제 결혼한 전력이 있다.
음, 음, 경험이 있다.
그랬더니 이제 부모님이 당연히 당황하시겠지. 당황을 하시는데 어머니가 물어보시더래.
음,
근데 왜 이혼했대?
음.
그래서 물어봤더니 이제 너무너무 스펙 좋고 그런
음.
음.
사람이었는데 이제 여자와 도박에 문제가 있었고 결국은 내연녀가 임신까지 하는 바람에
아.
<gasps>
이혼을 했다는 얘기를 들었다는 거야.
남자 진짜 잘못했네.
음.
그 전 남편.
그러네. 이상한
전
음,
남자네.
남편.
음, 음.
음.
그래서 부모님한테 이러이러했답니다.
어, 어,
그랬더니 일단 한번 만나보자고. 그래서
음, 음.
어, 어.
만났대.
근데 만나서 되게 좋았나 봐. 그러니까 어, 너무 괜찮은 사람인 것 같으니 오히려 남자분 집에서는 찬성을 했어.
어. 음.
어, 왜?
근데 이제 문제는 <laughs>
어, 왜요?
문제가 있어?
여자 쪽 부모님이 반대해요, 혹시?
어,
설마.
왜, 왜요, 왜?
여자 쪽 부모님한테 인사를 하러 갔는데 너무 대놓고 반대를 하시는 게 어,
어. 여자 쪽 부모가?
왜요, 왜?
왜?
생각보다 여자분의 집안이 되게 좋았나 봐. 그리고 그 전 남편도 뭐 여러 가지 집안 및 학벌 및 스펙이 너무 좋았던 거에 반해 이 남자분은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지, 이 여자분네 집에서.
아, 그 부모님 이상하신 분들이네. 어? 그 자기의 자녀에 대한 흠은 안 보이고 상대방의
그러니까. 음,
그리고 사람을 그렇게 집안, 뭐
흠을 보고 무슨 집안
음,
학벌, 뭐 재력 그런 조건들로 채점해서 점수 매기는 부모님들이다 보니까
조건.
음.
딸을 그런 데 시집 보낸 거죠.
그치. 그러니까,
그러니까.
인성은 안 보고 그런 것만 본 거지.
음, 음.
그러니까 딸이 그런 일을 당한
그렇지.
그렇지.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한 번의 실패를 했는데도 여전히 그 기대와 꿈을 접지 못하시니까 너무 의외로 여자 쪽 부모님이
왜 또 그래?
어,
아유,
반대를 하는
그럼 남자 쪽
굉장히,
상황이 된 거야.
부모님도 되게 빈정상하겠다.
그렇지.
어, 되게 웃기는 상황인 거지.
어. 음, 음,
근데 되게 황당하다, 이 사연은.
그러니까.
이거, 어,
음,
그래서 여자 쪽 부모님을 설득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남자 쪽 부모님도 마음이 상하는 거지.
당연히 상했지.
어, 그러니까 어쨌든 양쪽 부모님 다 지금 이제 냉랭한 상태에 이 커플의 고통이 시작이 되는 거지.
음, 음,
그러면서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 그러니까 너무너무 양쪽의 집안의 축복을 받는 결혼을 하고 싶은데
음,
음, 음.
그러기에는 오히려 그럴수록 감정만 서로 상해지는 것 같고 상처받는 것 같고.
개인적으로 내가 볼 때는 그 양쪽 부모님들 축복받아서 결혼은 그냥 꿈이야.
음, 음.
불가능해.
현재 상황에서는.
현재 상황에서는 힘들어.
음,
음,
그 어른들을 어떻게 이해하고
음,
맞아.
설득시켜. 그 고집들을 그동안 살아오신 자신들만의 이 다 이게 있는데, 나 같으면 그냥 둘이 너무 사랑하면 그냥 둘이 해외로 떠나.
음. 그치. 음.
어, 그 양쪽 부모님 안 보이는 대로 떠나서 그냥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근데 굳이 떠나지 않더라도 나는 그냥 두 분이
음,
음.
되게 소박하고 조촐하게 진짜 그렇게 막 성대하지 않더라도 두 분만의 결혼식을 하고 저는 같이 사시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아, 양쪽에서 가면 안 놔둘 것 같아. 부모가. 특히 이쪽. 나, 여자 쪽.
여자 쪽.
어.
음,
근데 안 놔두면 어떡할 거야? 어차피 성인들인데.
아, 그러니까 스트레스
음,
음,
받으면서 이게 계속 진행되면 결국 두 사람도 인간이기 때문에 관계가 안 좋아질 수 있다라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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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녀 사이가 뭐 결혼을 하기 전에도 또 결혼하면 더 싸우게 된다고 그러잖아.
음, 음, 음.
같이 살게 되면. 데이트랑 다르니까. 근데 그런 와중에 이런 거 같이 막 계속 이어지면서 하게 되면
그리고 제가 볼 땐 진짜 이렇게 결혼까지 하고 양가 인사 다니고 이렇게 설득하실 정도의 노력이시라면 저는 그냥 같이 사시면서요.
어.
빨리 그냥 애를 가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저도 그, 그게 나을 것
저도요.
어.
같아요.
음.
나 아는 어떤 감독님도 심지어 아기가 있는 이혼한 연상의 선배 누나와 결혼을 하는데 너무너무너무 집안에서 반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게 애가 생기고 손주가 생기니까 싹 다 모두가 화해가 되더라고.
음. 음. 네, 사연자님, 저도 윤정 언니랑 같은 생각입니다.
어.
일단 빨리 임신을 이쁘게 하셔가지고 <laughs> 어, 어, 애를 먼저 딱 낳으시면 일단 양쪽 부모님들이 좀 날이 서고 서로 안 맞아도 그건 해결될 것 같은데요.
음. 음.
음.
근데 아기 갖는 게 우리 맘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저는 일단 결혼을 이쁘게 하시고 일단 해외 나가서 <laughs> 사시면서 이 양쪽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으면
음.
아, 직장 어떻게, 직장.
또 임신이 안 된대.
그러니까 해외 나가는 게 이렇게
언니 직장 어떻게 해.
스트레스 받으면, 스트레스 받으면 아기도 잘 안 생긴대.
쉬운 일이 아니야.
음.
그러니까 뭐 그건 맞는 얘기긴 한데 또 직장 다니시고 계시고 현실적인 여건들이 있는데 사실 이렇게 너는 외국 경험이 많으니까 나가는 걸 되게 쉽고 편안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보통의 사람들은 이렇게 외국 나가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은 아니라고.
음. 음.
어, 그래서 그냥 벗어나지 않더라도 뭐 부모님이 뭐 이십사 시간 따라다니면서 어떻게 말릴 거야. 그것도 아니니까 이미 그리고 사실 이 여자분은 한 번 또 결혼을 하셨던 전력도 있으니까 뭐 대단히 축복받는 성대한 결혼식을 꿈꾸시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지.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냥 두 분이서 정말 축복해,
음.
혼인신고하고.
어, 혼인신고하고 진짜
어.
음.
축복해 줄 수 있는 가까운 친구분들 모아서 스몰 웨딩 하시고
음, 음. 음.
음.
그러면서 그냥 같이 사시면서 어, 저는 그 부모님의 반대 때문에 사랑을 포기하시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맞아요.
저도요.
들어요.
성인인데. 내 행복을 찾아야지.
그리고, 어, 그리고 완벽하게 다른 인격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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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선이는 어떻게 생각해?
그러니까 부모님은 부모님 인생이 있는 거고, 그 두 분은 이제 서로 또 부모님끼리 <laughs> 어, 서로 사랑하시면서
맞아.
음.
살면 되는 거고, 어, 이 둘은, 이 둘이 만나서 결혼하면 행복하겠다는데
음.
음.
그걸 막을 권리가 부모님한테 없죠, 이제.
그러니까 특히 여자분은 사실
음.
음.
그렇게 따지면 첫 번째 결혼에서 이미 부모님이 원하는 대로 해보신 거잖아.
그치.
그치?
그랬는데 실패한 거잖아.
그리고 그게 아니었잖아.
음.
어, 그러니까 더 이거는 그럼 하면 안 되는 거지.
같은 실수를 두 번 반복하면 안 되죠.
맞아.
음. 이번에 마음을 따르는 게 맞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우리 사연자님 일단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왜냐면요, 진짜 요새 남녀가 만나서 사랑까지 가고 정말 사랑해서 결혼까지 가는 게 매우 힘들다라는 거 우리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도 공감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 좀 어려운 장애물이 있더라도 어, 꼭 잘 극복하셔서 일단 임신을 하셔서 애를 낳으시면, <laughs> 애를 낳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저도 뭐 아기를 안 낳아봐서 모르지만 주변에서 많이 그런 사례들을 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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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듣기도 했고, 음, 그 아기가 모든 거를 많이 해결해 주는 게 있더라고요.
그치. 음,
예.
그리고 또 여자분이 남자분한테 사랑받고 이렇게 서로 사랑하면 더 이뻐지고 더 건강해지고 더 밝아질
음.
음, 음, 음,
거야, 분명히. 근데 그거를 이 여자분 부모님도 진짜 이 여자분을 본인의 자녀로서 사랑한다면 그렇게 자기 딸이 더 행복해지고 그런 모습을
맞아.
음.
절대로 싫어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치, 맞아.
맞아.
음,
아.
그래서 둘이, 두 분이 행복하게 살아서 어, 부모님들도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가 괜히
음, 음,
음.
방해했었구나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도록 이쁜 가정 꾸리시길 바랍니다.
음.
음. 좋습니다. 저희 레터스 투 모이라에서는요, 여러분의 다양한 연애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저희의 야심찬 이벤트 프로포즈로 모이라가 있습니다. 아래 나오는 이 이메일 주소로 꼭 사연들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우리는 다음 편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